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균관대 이십일 년 기출 삼십이, 삼십사 함께 풀어보도록 합시다. 문제가 세 개나 있으니까 먼저 읽어봅시다. 문제 삼십이 번 다음 중에 blank에 적절한 것은? 보기항의 단어들은 난이도 중쯤 됩니다, 여러분. 높은 건 없고요. 빈칸 먼저 잠깐 보시면 뒤에 전치사 to 보이십니까? 전치사 to와 어울리는 짝이 되는 형용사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Blank는 일단 논리 완성시킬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럼 빨리 풀 수 있어요. 빈칸이 있는 문장 앞뒤로 비슷한 내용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문장과 뒷문장을 같은 내용으로 완성하시면 유리합니다. 그 다음 삼십삼 번 main idea는 저희가 가장 잘하는 거고요. 보기항을 보시면 우리 글의 소재가 팬데믹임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팬데믹에 대한 무엇이 주제인지는 지문에서 명확한 단서가 있어야 됩니다. 보기항 대부분 모두 다 팬데믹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사 번에 난이도가 높습니다. 지칭 추론은 푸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린다는 점에서 난이도가 높게 느껴지는데 지칭 추론을 맞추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앞문장에서 힌트를 찾는 겁니다. 복수 대상은 앞부분에 무척 많을 거예요. 그런데 모든 복수 대상이 아니라 바로 앞문장에 있는 복수 대상을 찾아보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그래서 앞문장이 있다라는 스킬을 연습해 보시면 좋겠어요. 질문 들어가도록 합시다. 팬데믹 상황은 소재, 주제가 아닙니다. 가볼게요. 첫 문장에서 최소한 소재 찾으시면 됩니다. It's old news. 어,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죠. 어떤 사실이? 팬데믹, 우리 글의 소재 맞습니다. 이것이 무엇에 영향을 미친다? 바로 우리의 건강인가요? 경제인가요? 우리의 인간관계에 영향을 미친다까지를 소재로 보시면 됩니다. 소재가 너무 넓으면 주제로 하기가 좀 어려워요, 여러분. 소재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한정시켜야 내용도 이해가 빠릅니다. 그래서 팬데믹으로 인해 인간관계 위기까지가 소재이고 주제가 뭔지 확인해 볼까요? 뒷문장 연결어가 없기 때문에 같은 내용일 거예요. 전문가들이 뭐 하고 있다? 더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여러 가지 원인이죠. Factors가 중요한 키워드인데 이렇게 쉬운 단어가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요소, 요인 이렇게 맹숭하게 읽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요소나 요인이라고 하면 일종의 파트라는 느낌만 강하지 인과를 읽기가 좀 어렵거든요. 바로 factors가 나오면 이 글은 인과관계가 중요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전문가들이 어떤 원인을 찾아내고 있냐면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으로 인한 바로 breakup boom. 여러분, 이게 바로 인간관계에 미친 영향을 간단하게 정리한 거죠. 그래서 팬데믹으로 인해서 인간관계가 영향을 받았어. 다른 말로 breakup. 부부면 이혼이고 연인이면 결별이죠. 이런 관계가 깨지는 그런 상황에 원인이 있다는 걸 알았답니다. 원인이 우리 글의 주제 키워드죠. 이렇게 해서 단어들은 쉽지만 인과로 나눠서 이해하시는 게 관건이에요. 팬데믹으로 인한 breakup boom. 이 소재의 주제는 그 원인이죠. 자, 이제 원인 확인해 볼까요? 뒷문장도 연결어가 없기 때문에 같은 내용입니다. 자, 전문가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생각한다는 말이 믿는다는 거고요. 믿는다는 게 보통 그들의 주장입니다. that 이하가 중요하겠죠. 아주 사이가 좋은 커플들마저도 사이가 좋은 커플에 대한 묘사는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웬만하면 헤어지지 않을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조차도 어떻게 된다? 헤어진다라는 내용이 있어야 앞문장과 같은 내용이에요, 여러분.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breakup이 붐을 이루게 되려면 사이가 아주 좋은 커플조차도 헤어지기 쉽거나 많이 헤어지면 되는 거죠. 뒷내용 뭘로 완성한다? 헤어진다로 완성하시면 되는 겁니다. Blank 한번 완성해 봅시다. breakup 하기 쉽다. breakup을 잘한다. 그런 내용을 완성하시면 되고요. 자, susceptible이라는 단어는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무엇에 영향을 잘 받는다, 뭐뭐 하기 쉽다라는 표현을 좀 어려운 단어로 susceptible to라고 합니다. 이런 표제어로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의어도 반드시 물어보기 때문에 확인하셔야 됩니다. vulnerable to 또는 liable to 또는 prone to. 이 정도가 모두 다 뒤에 거 영향을 잘 받고 뒤에 거 하기 쉽다는 뜻이고요. 이, 삼, 사, 오는 다행히 모두 다 susceptible의 반대말입니다. antagonistic은 표제어가 hostile, 적대적인 겁니다. 뒤에 거와 절대 섞이거나 영향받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아이는 not influenced. Resistant, 어디에 저항하고 어디에 물들지 않는다는 거죠. 따라서 이것도 역시 not impervious란 단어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 im이 붙으면 부정어고요. Pervious, penetrate과 비슷한 키워드입니다. 침투되지 않는다는 말은 영향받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도 이해하시면 되고요. 같은 말은 침투, 영향을 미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Invulnerable은 vulnerable의 반대말이니까 역시 not influenced죠. 그래서 영향을 잘 받는다는 표현은 susceptible to 이게 맞습니다. 정답을 금방 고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도록 할까요? 어, breakup 붐이 결과라는 건 이미 알고 있고요. 원인이 뭔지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원인 뒷문장에 나와 있겠죠. 뒷문장에 어떤 구문 구조를 보시면 알 수 있냐면 this is because, 왜냐하면 breakup 붐이 생기는 아주 사이좋은 커플도 잘 헤어지게 되는 원인이 뭐냐면 뒷부분에 주제가 있겠죠. 뒷부분 잘 읽어봅시다. 팬데믹이 take away, 빼앗아가다, 없애버리다, 무엇을? 루틴을 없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게 주제 키워드입니다. 제일 중요해요. 팬데믹으로 인해서 breakup 붐이 생겼어. 줄지 않아. 소재기 때문에. 원인이 뭐냐 물었는데 take away routines가 원인이야. 이 부분이 주제죠. 그래서 일상이 사라졌기 때문이야. 어떤 일상이냐면 개인들에게 이런 것들을 주는 일상이죠. 이렇게 해서 지금 읽은 이 부분이 우리 글의 주제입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어, 여기서 말하는 일상이라는 게 학생이면 학교에 가는 거고 직장인이면 회사에 가는 거고 성인이면 모임에 나가는 거고 종교인이면 교회에 가는 거겠죠. 가족 외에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루틴이 이제는 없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집안에서 부부끼리 시간을 보내는 거죠. 가족도 음, 집안에서 가족끼리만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이걸 루틴이 사라졌다는 표현으로 압축하면 되죠. 뒷문장 비슷한 내용입니다. 이거 표시하시고 without this, 이것들 여러분 앞부분에 복수가 될 만한 거 무척 많을 거예요. couples도 있고요. 하지만 가장 가까운 곳에 힌트가 있습니다. without도 좋은 힌트죠. 뭔가가 없어졌어. 앞부분에 take away 기억나십니까? 없어졌다는 말을 without으로 표현한 거고요. 루틴이 없어진 거죠. 루틴에 s가 붙어서 복수 취급하시면 됩니다. 이런 루틴이 없어지면서 these를 routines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결과 관계가 안 좋아져. 자, these가 지칭하는 건 뭘까요, 여러분? 음, 단수로 취급할 수 있는 앞문장의 예상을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앞문장의 단수는 the pandemic으로 봐도 괜찮겠죠. 그래서 복수 these는 routine이고 단수 these는 pandemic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루틴이 사라지면서 이런 팬데믹 상황이 leave with이란 표현 아시면 좋겠어요. 누구에게 무엇을 남겨두다. 자, 커플들에게, 부부들에게 limited. 어, 우리가 제한된이라고 맹숭하게 읽는데 그러지 마시고 적다는 겁니다. 많지 않아요. 기회를 limited, 더 줄이게 됩니다. 어떤 기회죠? support, 유대와 사람들 사이에 생기는 자극을 즐길 기회를 점점 더 줄이게 됩니다. 즉 교회나 뭐 회사나 학교를 못 가면 다른 형태의 support나 stimulation은 limited, 즐기기 어렵겠죠. Beyond란 표현도 아시면 좋을 텐데 무엇 이상의, 즉 부부면 부부 말고 다른 사람과 함께할 그런 support와 stimulation의 기회가 limited, 줄어들어요. 따라서 결국에는 이 커플들이 관계가 under strain, 압박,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셔서 여기까지만 읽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모두 다 같은 얘기니까 지워도 괜찮다고 생각이 돼요. 자, 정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우리 글의 소재는 팬데믹으로 인해서 관계가 affect, 영향을 받았어. 다른 말로 하면 팬데믹으로 인해서 breakup 붐이 발생했지. 주제는 그 원인이 뭐냐 묻는다면 원인이 주제죠. 바로 루틴이 take away, 사라졌기 때문이지. 너무 집안에만 갇혀 있는 거죠. 정답 맞춰봅시다. 삼십삼 번. Main idea, 팬데믹 상황을 how to cope it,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해결책은 여러분 없습니다. 지문 해결책이 없어요. 이 팬데믹 상황의 결과와 원인만 밝히는 글이에요. 이 번에 보시면 팬데믹 상황에서 어떻게 정신적 건강을 유지할 것인가, 해결책 없습니다. 특히 제일 중요한 키워드 relationship이 빠진 정답이죠. 삼 번에 보시면 자, 팬데믹은 맞는데요. 팬데믹의 영향 어디에 미치는? 영국의 가정에 미치는. 어, 영국 가정은 너무 협소한 예시니까 선택하지 않도록 합시다. 관계라는 키워드가 없죠. 사 번에 보시면 도대체 왜 이 지문은 인과가 중요하다고 했고요. 팬데믹이 인간관계에 영향을 미친단 말인가. 인간관계의 영향, 즉 breakup boom을 crisis in human relationship으로 바꿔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소재, 팬데믹과 어, crisis in human relationship 그리고 그 원인, why까지 나와 있어요. 정답은 사 번이고요. 여기에 부제를 단다면 일상의 부재쯤 되겠죠. 그래서 일상이 없었어 라는 내용은 그 뒤에 숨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번 한 사람 있나요? 무엇이 factor, 원인입니까? 긍정적인 관계, 위험에 빠진 관계가 안 좋아진 커플들의 어, 원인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팬데믹에 빠졌죠. 오 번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이가 안 좋은 커플들의 얘기가 아니고요. 어, 팬데믹으로 인해서 사이가 안 좋은 커플들에 대한 얘기니까 오 번의 범위가, 소재의 범위가 너무 넓다는 거 주의하시면 돼요. 삼십사 번 아까 하셨습니다. 앞문장에 나와 있는 복수 중에서도 가까운 곳에 있는 복수 대상은 안정적 routines죠. 그래서 오 번, 일 번 같은 거 하지 않도록 하세요. 막연히 복수고 관계가 나와 있는 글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 라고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Problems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삼십사 번은 앞문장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without을 보는 것도 중요해요. 이것이 없어진 게 맞는데 앞문장에서 없어진 게 뭐지? 가만히 보면 take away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진 거죠. 이게 가장 확실한 힌트가 되니까 생각해 보시면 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삼십이 번, 삼십사 번 해설을 마쳤습니다. 보기항에 있는 단어, 특히 삼십이 번에 susceptible의 동의어를 다 암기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impervious는 어휘시험 많이 나오니까 동의어, impenetrable도 암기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